피부 악건성, 건성, 주름을 고민하는 사람만 봐. 내가 그걸 완전히 해결했거든. 내가 옛날에 완전히 땡기는 피부 있지. 어, 온종일 뭘 발라도 속에서 땡, 하루 종일 땡기는 거야. 어, 그걸 느꼈었어. 그러니까 얼마나 짜증이 나고 예민해졌겠어. 그날 누가 어떤 에센스가 좋다라고 어떤 브랜드를 추천하면 그날 택시를 타고 가서 쫓아가서 사가지고 와서 발랐을 정도. 근데 끝까지 써본 에센스는 별로 없었던 것 같고 효과를 본 게 없었던 것 같아. 어, 결과는 유분을 많이 발라주자 했었지. 그런데 지금 잘 생각해봐봐. 어, 우리가 목마르면은 기름 사 먹어, 물 사 먹어? 물 먹잖아. 웬 바보 같은 질문이냐고 하겠지만. 근데 우리가 피부가 당길 때는 수분을 발라주는 게 아니라 유분계 화장품을 많이 바른다? 내가 그랬었거든. 유분계 화장품을 바르면 어떤 게 또 안 좋아지냐면, 어, 당장 건조한 거는 조금 덜 느낄 수는 있지만 모공이 벌어져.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코 주변에 엄청 지저분해. 피부가 무겁고 내려앉고, 아우, 집에 들어가면 빨리 세수부터 해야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피부가 엄청 무겁고 칙칙해지고 어, 누렇게 변하고 막 어, 이렇게 안 좋았었거든. 근데 그게 어, 어떤 화장품을 내가 싹 바꾸고 나서 그 증세가 싹 없어졌어. 정말 너무너무너무 좋아져서 나보다 사람들이 먼저 알아보더라고. 뭐 주사 맞죠? 요즘에 무슨 관리하죠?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그쪽에 관심 있는 사람 나한테 그 댓글 달아주면 내가 정보 줄게.